십이월 사일 새벽 말씀묵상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귀하신 사랑과 은총을 의지하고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사무엘기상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십삼 절까지 말씀 같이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다윗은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치고 타작한 곡식을 마구 약탈하여 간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래서 다윗은 주님께 여쭈었다. 내가 출전하여 이 블레셋 사람을 쳐도 되겠습니까? 그러자 주님께서 다윗에게 허락하셨다. 그렇게 하여라. 어서 출전하여 블레셋 족속을 치고 그일라를 구해주도록 하여라. 그러나 다윗의 부하들이 반대하고 나섰다. 우리는 여기 유다에서도 이미 가슴을 졸이며 살고 있는데 우리가 그일라로 출전하여 블레셋 병력과 마주친다면 얼마나 더 위험하겠습니까? 다윗이 주님께 다시 여쭈어보았다. 그런데도 주님께서는 똑같이 대답하셨다. 너는 어서 그일라로 가거라. 내가 블레셋 족속을 너의 손에 넘겨주겠다. 그래서 다윗이 그일라로 출전하여 블레셋 사람과 싸웠다. 결국 그들을 쳐서 크게 무찔렀으며 블레셋 사람의 집짐승들을 전리품으로 몰아왔다. 다윗은 이렇게 그일라 주민을 구원해 주었다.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은 그일라에 있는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에봇을 가지고 갔었다. 한편 다윗이 그일라에 들어왔다는 소식이 사울에게 전해지니 사울이 외쳤다. 이제는 하나님이 그자를 나의 손에 넘겨주셨다. 성문과 빗장이 있는 성읍으로 들어갔으니 독안에 든 쥐다. 그래서 사울은 군대를 소집하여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을 포위하게 하였다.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치려고 음모를 꾸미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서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에봇을 가져오게 하였다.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었다. 주 이스라엘 하나님, 사울이 나를 잡으려고 그일라로 와서 이 성읍을 멸망시키기로 결심하였다는 소식을 이 종이 확실하게 들었습니다. 그일라 주민이 나를 사울의 손에 넘겨주겠습니까? 이 종이 들은 소문 그대로 사울이 내려오겠습니까? 주 이스라엘 하나님, 이 종에게 대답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대답하셨다. 그가 내려올 것이다. 다윗이 다시 한번 여쭈었다. 그일라 주민이 정말로 나를 나의 부하들과 함께 사울의 손에 넘겨주겠습니까? 주님께서 대답하셨다. 넘겨줄 것이다. 그래서 다윗은 육백 명쯤 되는 부하를 거느리고 그일라에서 벗어나 떠돌아다녔다. 다윗이 그일라에서 빠져나갔다는 소식이 사울에게 알려지니 사울은 출동하려다가 그만두었다. 그리하여 다윗은 광야의 산성을 찾아다니며 숨어서 살았다. 그는 바로 십광야의 산간 지역에서 살았다. 그동안 사울은 날마다 다윗을 찾았지만 하나님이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겨주지 않으셨다. 아멘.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를 공격하고 약탈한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다윗은 주님께 기도합니다. 블레셋을 치고 그일라 주민들을 구해주는 것, 그 일을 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다윗은 먼저 하나님께 여쭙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다윗에게 그일라를 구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다윗은 피신 중이죠. 사울의 추격을 피해서 지금 도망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 자기 백성들을 위한 사랑, 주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 이 모든 것들을 가지고 지금 이제 그일라를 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미 다윗은 왕으로서 백성을 위한 일들을 하고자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매 순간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자신의 뜻을 내세우지 않습니다. 자신의 안전을 먼저 내세우지 않고 자신의 안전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옆에 있는 부하들, 음, 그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에 관심보다는 다윗의 안전을 더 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러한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삶 속에서 비슷한 경우들을 많이 겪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실적으로 생각해라. 지금 그런 때냐? 지금은 그렇게 낭만적으로 생각할 때도 아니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할 그럴 때도 아니다. 너 자신을 돌보기만 해도 벅차다. 그런 소리들을 많이 할 때에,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라고 하시는 일이 있으면 그것도 위험한 일이고 버거운 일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해야 하는 그 일이 있다면, 나 자신을 돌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 내가 해야 되는 일이 있다면 그 일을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의 마음가짐이지요. 그 사실을 다윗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일, 그 일에 철저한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결국 블레셋과 싸워서 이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일라 구민 주민들을 구원해 주는 것이죠. 이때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 에봇을 가지고 있었다. 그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에봇을 가지고 다윗은 또 한 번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그일라로 들어왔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니까 사울이 그일라를 공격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다시 구하게 되는 거죠. 사울이 이곳을 공격하겠습니까? 그렇게 할 것이다. 그일라 주민들이 나를 사울에게 넘겨주겠습니까? 넘겨줄 것이다.
이 기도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내가 원하는 일, 다윗의 마음속에 사울이 그일라를 공격하고 그일라 주민이 자기를 그일라 사람들에게 넘겨주고, 아, 블레스, 그 사울에게 넘겨주고 그런 것들을 다윗이 원할까요? 우리는 사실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먼저 구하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구하는 것보다 내가 원하는 것을 먼저 구할 때가 있죠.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일라 사람들이 자, 자신들이 다윗에게 입은 은혜를 저버리고 다윗을 넘겨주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다윗이 하나님으로부터 듣게 되자 다윗은 이제 그일라 때 그일라의 사람들이 자기 때문에 피해를 입을까 해서 그일라에서 빠져나가게 됩니다. 결국 사울은 그일라를 치려는 계획들을 포기하게 되는 것이죠. 위험을 겪는 사람이 자신의 안위보다 다, 다른 사람들의 안위를 먼저 생각하는 것, 이것은 쉽지 않습니다. 자기를 먼저 보호하는 것이 사람들의 보통 생각이고 또 삶의 모습이지요. 그러나 다윗은 자신이 겪는 위기는 하나님께서 벗어나게 해주실 것을 믿고 나아갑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겨주지 않으셨다. 다윗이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니 사울이 함부로 공격하거나 다윗을 찾아내서 죽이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자신보다 다른 사람을 생각하며 돌보는 여유와 용기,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철저한 신뢰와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는 헌신 속에 나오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 가지 위기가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 속에서 혹시라도 나보다 먼저 내가 생각해 주어, 생각해 주어야 하는 다른 사람들이 있고 다른 사람들을 위한 섬김과 헌신을 내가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들어올 때 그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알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선택, 그러한 결단들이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만 살겠다라는 마음, 그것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는 어울리지 않는 일이겠지요. 그 마음 품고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 땅을 위해 중보하고 기도해 주십시오. 또 우리 교우들을 위해, 자녀들과 청년들을 위해, 아이티 동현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주일에 있을 우리의 예배 가운데도 주님 안위가 가득하기를 위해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주님을 향한 믿음, 용기 허락해 주셔서 나보다 다른 사람들을 위해 섬기며 헌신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넉넉함이 우리 안에 있게 주님, 우리를 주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